대구광역시는 ㈜포스코이앤씨, 한국환경공단과 함께 물산업 동반성장을 위한 삼 자 업무협약을 시월 십오일 달성군 국가물산업클러스터에서 체결했습니다. ㈜포스코이앤씨는 대구광역시 하수관로 정비사업을 수행하면서 효율적인 정비사업 추진을 위한 기술을 개발하고자 올해 시월부터 국가물산업클러스터에 입주합니다. 이로써 대기업 건설사가 국가물산업클러스터에 입주함에 따라 국가물산업클러스터와 입주 물기업과 함께 동반성장을 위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수출입은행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물시장 규모는 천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그중 가장 큰 미국 시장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일본이 십사 퍼센트, 한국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이미 포화 상태인 국내 물시장을 고려하면 물산업 발전을 위해서 해외 진출은 이제 필수입니다. 하지만 보수적인 글로벌 물시장의 특성상 기업의 우수한 기술력만으로는 국제적 신뢰와 경쟁력을 갖추기에는 한계가 있어 중소기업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서는 신뢰도를 갖춘 정부와 지자체나 공공기관, 그리고 이미 글로벌 시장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는 대기업의 지원이 큰 힘이 됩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대구시는 민관협력 활동 등 행정 제반 사항에 대한 지원과 중소기업 기술협력 추진을, 한국환경공단은 하수관로 정비사업 연구과제 수행을 위한 관련 업무 지원과 구매 상담회 개최 등 기술협력 추진을, 포스코이앤씨는 국가물산업클러스터에 입주, 물기업 동반성장을 위한 기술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구매 상담회 등 협력 강화를 위한 행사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대구시에서 공공수역의 안정적인 수질 위해 직접 추진 중인 달성군 하구역 하수관로 정비 민간 투자 사업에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가 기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해외 진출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그 결과 이십삼 년 입주기업 매출액 일조 천삼백억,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동반 성장을 도모하여 지속가능한 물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
아, 네, 대구광역시 환경수자원국장 지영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업무 협약식에 참석해 주신 또 서울에서 멀리서 오신 또 저 포스코 이엔씨 김대현 실장님을 비롯해서 남해욱 상무님과 여러 그룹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이 업무 협약식을 준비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신 저 이재원 단장님과 처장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제 대구광역시가 환경부와 함께 국가물산업 클러스터를 저희가 만든 지 이제 좀 오래되었고 좀 이제 성과가 나기 시작하는데, 그 와중에서 포스코 이엔씨가 또 물산업 클러스터 내에 사무실을 개소하고 저희가 또 알기로는 어, 또 지역에 있는 기업들과 많은 도움을 주시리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어, 우수 분리와 민간 투자 사업뿐만 아니라 그 외에 이제 지역 기업에 있는 지역에 있는 물 관련 기업들한테도 많은 도움을 주시리라 저희 믿고 있습니다. 좀 많이 도와주시고요. 그 과정에서 대구시가 해야 될 부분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저희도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더불어서 저희가 이제 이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를 함께 저희가 이제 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제 주관하고 계시는 한국 환경공단의 이제 국가 물산업 클러스터 사업단장님과 이런 이제 저, 어, 그 직원 여러분들도 저희 이제 지역 기업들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오늘 말 그대로 민관 협력 업무 협약이니까요. 이 업무 협약식이 그냥 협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어떻게든 이 협약식을 통해서 저 이제 어, 지역 기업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한국환경공단과 대구시 그리고 포스코 이엔씨가 좀 도움을 주는 그런 계기가 되는 아주 의미 깊은 협약식이 됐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어, 너무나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저 대구광역시의 환경수자원국의 우리 국장님, 지영재 국장님, 그리고 어, 요즘 뭐 환경 문제, 특히 뭐 물 부족, 그리고 뭐 기후변화, 또 온실가스, 뭐 탄소 중립, 그리고 순환경제 이런 정책들을 지금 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뭐 대구시에서도 뭐 탄소 중립 또 녹색성장 기본 계획을 수립하셔서 또 설명도 듣고 했었습니다. 그 규모가 크고 그리고 또 여기 입주한 기업들이.
어, 대구광역시 소재 중소기업 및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입주 물기업 등과 기술협력. 본 협약은 어, 대구광역시, 포스코 이엔씨 그리고 연구과제 종료 시 협약이 해지됩니다. 어, 다음은 어, 사전 합의된 내용을 각 기관 대표님들께서는 어, 앞에 준비된 업무 협약서에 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에 분들 박수 한 번만 쳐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그렇게 오 초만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